그동안 지역사랑 상품권이 높은 할인율과 지역경제 활력소로 지역 주민과 소상공인들에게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런데 정부가 내년 지역화폐 예산을 전액 삭감해 지자체마다 대책 마련에 고심하고 있습니다. 김낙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장날을 맞아 손님들로 북적이는 성주시장입니다. 시장 여기저기서 흥정이 이어지고 물건값을 계산하는데 지역화폐 성주사랑 상품권이 곳곳에 눈에 띕니다.
많이 되죠. 나라에서 서민을 위해서 도와주는 거는 그런 거밖에 더 있겠습니까? 아, 아쉽죠, 당연히.
대부분의 시장 상인들도 침체된 지역 경제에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는 지역화폐에 긍정적입니다.
이게 지방 상품권 이게 발행이 되면 시장 장사 훨씬 낫습니다. 재래시장 삽니다. 안 되면은 영 아닙니다.
올 들어 이달 초까지 성주군에서 판매된 지역 상품권은 241억 원 정도입니다. 높은 인기로 종이형 상품권 10% 할인 판매는 지난 7일 종료됐습니다. 청도군의 사정도 비슷해 지역 상품권 10% 할인이 같은 날 끝났는데 모두 330억 원어치가 완판됐습니다. 그런데 정부가 최근 내년 지역 화폐 지원 예산을 전액 삭감해 상품권 10% 할인 때 지원되던 비용 4% 정도가 사라지게 됐습니다. 재정 상황이 좋지 않은 지자체마다 지역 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됐던 상품권 발행을 포기할 수도 없어 난감한 상황입니다.
발행 규모를 유지할지 아니면은 할인 비율을 유지할지 이거는 정확하게 뭐 말씀은 못 드리겠는데 어쨌든 군비는 있는 대로 다 하여튼 최대한 노력하고 있습니다.
올해 경북의 지역사랑 상품권 발행액은 1조 원을 훌쩍 넘었는데 불황 속에 물가까지 치솟는 상황에서 지역사랑 상품권 필요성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심의 과정 속에서 좀 추가적으로 편성이 가능할 것 같고요. 그런 쪽으로 지자체라든가 정치권에 좀 요구하고 그런 것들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는 지역화폐 예산 지원에 대해 정부 차원의 재검토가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TBC 김낙성입니다.